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사전투표 둘째 날인 오늘 대체로 맑거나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다만 아침인 지금 내륙과 산간으로 안개가 자욱한데요. 보행 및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서쪽을 중심으로 탁하겠고 자외선은 전국적으로 강하겠습니다. 반면 오존의 농도는 보통 단계로 양호하겠습니다. 날은 한낮에는 덥지만 아침 저녁에는 서늘한데요. 일교차가 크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옷차림을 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말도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겠고요. 계속해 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28도, 대전 26도, 춘천은 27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 19도, 강릉은 20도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27도, 대구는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의 하늘 대체로 맑겠고요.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으로 최고 2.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남부와 제주에, 대선일인 화요일에는 경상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